반갑습니다. 종목 시나리오 작가 종시작입니다. 예, 오늘은 한국항공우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월봉이고요. 세력선과 세력지선들이 있습니다. 주봉 역시 이 구간 조정받는 구간에 세력선과 세력지선이 조금 많이 겹쳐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도 세력선과 세력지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 역시 주봉에서 봤던 그 구간이 해당이 되겠죠. 그죠? 해당 구간에서 세력선과 세력지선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는 이렇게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월봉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매수 구간은 이런 구간 될 수 있죠. 숟가락 패턴. 그죠? 그리고 이후에 쭉 상승을 이어왔는데 여기서 또 조정 구간이 나왔죠. 근데 이 조정 구간에 월봉상 보게 되면 21선이 이 세력선이 세력지선이 그죠? 이 파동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있었겠죠. 이 조정이 나올 때는 이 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여기에 생략된 보조지표도 이 세력지선 위에 있고, 그러면 어느 정도 조건이 만족을 해요. 월봉상 추세가. 그렇게 되는 경우는 주봉의 추세를 보고 일봉에서 어떤 투자 가능 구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도요. 일단 그렇고요. 매수구간은 여기와 여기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이만큼 상승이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는 스윙상의 관점으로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닙니다. 현재 구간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투자를 진행하시는 것을 신규 진입은 추천하지 않고요. 지금 이 구간의 움직임을 설명드리고 싶은 겁니다. 월봉상 이 구간의 움직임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21선이 여기 위로 올라오기 전에는 어떻게 움직였냐면 이 앞에 고점에 대해서, 그죠? 이 세력선이 나온 파동은 이 파동인데 이 고점에 대해서 보시면 살짝 살짝 시도만 했지 강하게 올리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21선이 보시면 살짝 올라오고 난 다음에 살짝 위를 try하고 올라와서 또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강하게 갔다면 어떤 하단에서 투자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21선이 올라오기 전에 이 앞에서, 그죠? 강하게 올라왔다면 매도를 하는 게 맞지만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지 않고 살짝 살짝 시도만 하고 21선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런 파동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생략된 보조지표 역시 패턴이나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은 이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월봉상. 그렇기 때문에 이후의 움직임에서 조금 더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고요. 월봉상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근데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후에 이런 구간부터는 좀 중요해질 수 있겠죠. 그죠? 그렇다고 봅니다.
그리고 주봉을 보시게 되면 주봉에서도 지금 이 구간에서, 그죠? 이 조정 구간에 기간 조정 받는 동안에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죠? 조금 확대를 해 볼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 구간에 선이 일단 4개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는 축소를 다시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현재 여기에서 조정을 받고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죠. 근데 주봉상 매수 구간을 보시게 되면 이 구간 될 수 있겠죠. 또는 이 구간부터도 가능합니다. 21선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죠? 세력선과 세력지지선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그 위로 21선이 올라오고 주가가 밀릴 때, 그죠? 그리고 여기에 생략된 보조지표 역시 당연히 이 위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는 자리 있잖아요. 21선 올라와 있고 빼주는 자리. 이런 자리가 매수 구간이 당장은 근접한 거리에서 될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물론 밑에 있을 때는 조금 자제를 하는 게 맞고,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주봉을 참고해서 일봉에서 숏스윙 정도로만 투자를 하는 게 맞았겠죠. 이런 구간은. 대신에 이제 21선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누르는 구간은 조금 스윙 이상의 관점으로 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왜 매수 구간인지는 다른 영상을 보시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최근 영상부터는 제가 그냥 매수 구간이라고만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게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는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왜 매수 구간인지 또는 왜 매도 구간인지는 디테일하게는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간략하게는 설명을 드리지만, 만약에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동일한 관점에 동일한 원칙으로 어떤 설명을 차트 분석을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영상을 좀 더 참고를 해보시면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궁금증이 해결될 거라고 봐요. 일단 매수구간은 스윙 이상의 관점에서는 여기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상승이 왔어요. 당연히 여기 매수구간은 아니겠죠. 그리고는 주봉상 지금 21선도 같이 따라 올라와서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생략된 보조지표를 봤을 때 약간 빠져있는 21선 밑으로 약간 빠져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얼마든지 조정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조정이 예를 들자면 제가 봤을 때 좀 전에 월봉의 어떤 추세도 보았지만 조정이 뭐 강하게 하락이 나온다기보다는 가는 방향에서 조정이 나올 거라고 보는 것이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 조정 주는 구간에서는 스윙 이상의 관점으로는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항상 놓쳤잖아요. 매수구간 놓쳤으면 스윙 이상의 관점으로는 이 매수구간을 놓쳤으면 굳이 이런 구간에서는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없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구간에서 굳이 투자를 하시겠다면 어떤 숏스윙, 그죠? 조금 짧은 매매, 일봉에서 보고 자리를 줄 때 그렇게 하는 것이 맞지, 스윙상에 좀 장기로 보시고는 뭐 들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조정을 받으면서 얘가 위를 보고 있지 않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개인적인 관점에서는요. 월봉의 추세를 봤을 때요. 그리고 주봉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가면서 조정은 계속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에 생략된 보조지표를 봤을 때 뭐 약간 무겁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21선 밑으로 조금 빠져 있기 때문에 해당 보조지표가 일단 그렇다고 봅니다. 주봉은. 그리고 만약에 뭐 좀 강하게 하락이 온다면 당장 이런 건 중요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고 봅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를 보기에는 힘들지만 어쨌든 이후에 어떤 뭐 다른 이슈나 세력의 어떤 의도에 의해서 약간 하락이 오게 되면 강하게 이런 부분부터 중요할 수 있겠죠. 그죠? 그렇고 일봉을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일봉을 보시면 지금 이 구간에도 세력선과 세력지지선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근데 당장 어떤 의미를 두기보다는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어떤 하락이 나올 때 이 구간에 대한 어떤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이 역할을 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제가 이 해당 선을 표시를 안 해둔 것은, 해두지 않은 것은 이후에 하락이 오게 되면 제가 영상을 다시 추가를 해서 뭐 설명을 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현재 시점에서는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떤 이 하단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봉에서는 뭐 크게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지만 일단 보시면 매수구간 이런 구간 될 수 있죠. 그죠? 21선 올라와 있고 이 선들이 많잖아요. 그럼 이 앞에 이렇게 막 파동이 나올 때, 그죠? 조정이 나올 때 이 안에서 선들이 계속 나왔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세력선도 나오고 세력지지선도 나오고 이 두꺼운 세력지지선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21선이 어느 정도 올라와 주고, 그죠? 주가만 강하게 이렇게 빼줄 때 이런 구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모아갈 수 있는 자리죠. 월봉의 추세와 주봉의 추세를 확인했을 때는 얼마든지 매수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구간도. 그죠? 그리고는 상승이 나왔고, 당연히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스윙상의 관점에 어떤 투자 진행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주봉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월봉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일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당이 안 돼요. 스윙상의 관점에. 만약에 숏스윙을 한다면 여기에 어떤 세력선과 세력지선이 뭐 확인을 해보면 조금 그런 매매 구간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뭐 이렇게 상승해 있는 종목에서 무리하게 투자를 매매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이후에 여기에 발생한 지금 현재 발생해서 있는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을 지금 현재는 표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만약에 이후에 조정이 나오거나 어떤 하락이 나오게 되면 해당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을 제가 표시를 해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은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 정도 구간에서 발생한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이 중요할 수 있겠죠. 그죠? 뭐 여기 하락이 나오더라도 여기에 있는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에 대한 어떤 그 움직임을 봐야 여기도 볼 수 있겠죠. 그죠? 아니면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오든지 어떤 그런 내용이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그렇고요. 해당 세력선과 세력지지선, 여기에 발생한 세력선과 세력지지선에 대해서는 이후에 어떤 조정과 하락이 나오게 되면 그때 표기를 해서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한 어떤 뭐 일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충분히 조정을 받으면서, 그죠? 주봉에서 설명을 드렸고 월봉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조정을 받으면서 얘가 조금 상방을 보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봅니다. 당장은요. 일단 그렇다고 봅니다. 예, 뭐 언제나 투자는 본인의 어떤 기준과 원칙을 철저히 지키시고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언제나 자신의 기준에서 확신이 있을 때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 하루하루 성장하는 종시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